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일 최병묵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특혜 의혹. 양당 간에 불을 뿜고 있습니다. 양당 간에만 불을 뿜고 있는 게 아니고요. 각종 매체들도 서로 갈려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메이저 매체하고요. 그 다음에 친민주당 매체. 그거 보면 뭐, 뭐 한겨레, 경향신문, 오마이뉴스, 뭐 거기다 유튜브로 따지면 뭐 더탐사 뭐 이런 데부터 해서 뭐 노컷뉴스 뭐 이런 데까지 완벽하게 민주당 쪽의 입장만 대변하고 있으니까 그걸 보는 사람들은 아, 이, 이게 김건희 여사 집안 땅 특혜가 맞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쉽고, 그 다음에 그렇지 않고 메이저 페이퍼나 메이저 방송들을 보는 사람들은 또 어? 이거는 민주당 쪽 그 특혜지 이렇게, 특히 그 중에 이제 정동균 당시 양평군수 민주당 소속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집안 땅이 있는, 그 사람과 그 사람 집안 땅이 있는 그곳으로 원안 양서면 분기점이 생겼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쪽 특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또 한쪽으로만 섰죠. 이거는 김건희 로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양쪽으로 완벽하게 갈려 있고, 지금 양평고속도로 안도 두 개입니다. 원래는 세 개였는데 하나는 뭐 좀 얘기가 안 된다고 싶어서 그러니까 두 개입니다. 두 개를 서로 지금 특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저쪽 땅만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약간 중립적인 시각에서 보면 요 두 개는 사실상 쌍둥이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관점을 어떻게 보느냐. 지금 이제 며칠 동안 이게 굴러가다 보니까 벌써 시청자들이 식상하고 헷갈립니다. 전부 다 저쪽 특혜라고 지금 가리키고 있는데 그게 과연 맞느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그 관점에서 한번 이걸 들여다보자는 얘기죠. 출발은 더탐사라는 유튜브가 잘 아시다시피 김건희 일가 옛날부터 가지고 있던 땅이 새로 변경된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의 분기점 주변에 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집안 땅값을 올려주기 위한 특혜다, 이 변경안이, 이렇게 주장을 한 데서 시작됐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그게 이제 불을 질렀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이제 국민의힘은 아니다, 변경안이 아니고 원안 분기점 주변에 그 당시 양평군수였던 바로 정동균 씨의 본인과 본인이 거기 살고 있고 그 다음에 친척들 땅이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특혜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집안 땅 특혜가 이제 변경안이라고 한다면 원안은 정동균 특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는 거기에 정동균뿐만 아니고 뭐 또 김부겸 전 국무총리도 등장하고요. 유영민 전 대통령 비서실장 땅도 등장을 합니다. 제가 한 차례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양평군의 유력자들이 워낙 많이 전원주택형으로 그 살고 있거나 아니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 다 뭐 소유주 따지기 시작하면 아마 양평군 이거는 서로 특혜다 얘기를 해도 할 말이 없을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자, 김건희 여사 집안 땅 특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려면, 그거는 뭐냐면, 그렇게 얘기하는 논리가 뭐냐면, 강상면, 강상면이라는 게 이제 이, 그 안이 두 가지죠. 원안, 변경안 이거인데, 이 변경안이 강상면입니다. 이 끝에 지점에 분기점, 중부내륙 고속도로하고 만나는 분기점에 김건희 여사 집안 땅이 있다는 건데, 거기에 분기점으로부터 이제 반경 오 킬로미터 안에 스물아홉 개 필지가 있, 있다고 합니다. 축구장 약 다섯 개 크기, 그러니까 삼만 구천삼백구십사 제곱미터니까 한 만 삼천 평 정도 되죠. 그죠? 왜 이렇게 많냐면, 거기가 김건희 여사가 선산김씨인데 그 선산김씨 집성촌이고 선산이 그야말로 선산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상속받고 뭐 이래서 그때부터 가지고 있는 땅입니다. 이게 서울 양평 고속도로하고는 전혀 무관하게 옛날부터 가지고 있던 땅이다. 심지어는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인 최은수 씨가 시집가서 거기서 살았었다. 그게 몇 년 전입니까? 적어도 사십 년 뭐 막 이, 이 정도 되는 전 아닙니까? 그렇게 됐던 땅이다. 근데 거기로 지금 서울 양평 고속도로의 분기점이 그 근처를 지난다. 변경안이. 이런 얘기고, 이게 이제 민주당이 주장하죠. 그래서 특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고, 정동균 전 양평군수 특혜다라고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거는 바로 원안, 이거는 양서면 안이죠. 양서면 안에 열한 개 필지, 구천칠백구 제곱미터, 뭐 거의 한 삼천 평 정도 되죠. 삼천이백 평 정도 되죠. 요게 원안 내 이 분기점, 중부내륙고속도로와 만나는 분기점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 안에 있다.
이건 더 가깝죠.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집안 땅보다. 그리고 이 원안이 그 예비타당성 통과를 할 때, 심사 때 통과를 할 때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인데 그때 정동균은 현직 군수였다. 이해 충돌 문제도 발생하게 되겠죠. 음. 무엇보다 가장 최근에 나온 또 뉴스는 그 예비타당성이 통과될 때, 심사가 통과될 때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인데 그 넉 달 전에 정동균 전 군수가 살고 있는 집 앞에 공터 땅 이백오십 평 정도를 샀다. 비싼 돈을 주고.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리고 여기에는 정동균과 그 친척들, 이런, 이런 사람들이 양평군 옥천면 아신리 여기에 삼천 평 정도의 땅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이 사람들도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던 땅이다. 이런 얘기죠. 이 김건희 특혜다, 정동균 특혜다 라고 하는 두 특혜 의혹의 공통점. 자, 모두 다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땅은 아이씨가 아닙니다. 분기점입니다. 제이씨티, 정션, 분기점입니다. 분기점은 차량이 드나드는 곳이 아닙니다. 이런 공통점이 있고, 차량이 드나드는 곳이 아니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차량이 드나드는 아이씨여야 땅값에 영향을 미칩니다. 분기점은 그냥 고속도로 지나면서 이 고속도로가 저 고속도로하고 맞물려서 그냥 고속도로 타는 거에 불과하지 차량이 드나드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차량만 그냥 뭐 매연이나 소음 이런 거에 시달린다는 거죠. 이 분기점 주변은. 잘 아시다시피 뭐 중부고속도로와 영동고속도로가 합치는 호법분기점 얼마나 유명합니까? 그 호법분기점 주변에 땅값이 엄청나게 올랐다 뭐 이런 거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분기점 주변에는 땅값이 안 오른다. 이거는 서울 양평 고속도로 그 예비타당성 조사 자문위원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업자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땅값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아이씨다. 제이씨티가 아니다. 근데 이 두 의혹의 공통점은 제이씨티다. 땅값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공통점. 양쪽 다 오래전부터 김건희 여사 그 집안이라고 하는 데는 거기가 뭐 선산김씨 집성촌에 그 김건희 여사 어머니가 시집가서 살던 땅, 수십 년 전에 상속받은 땅. 정동균 전 군수 역시 수십 년 전부터 갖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산 게 있죠. 이천이십일 년에 샀으니까 그거는 뭐 최근이라고 할 수가 있지만 그거 뭐 이백오십 평 정도.
양쪽 다 오래전부터, 그러니까 주요 땅의, 땅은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었다 하는 또 하나의 공통점이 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공통점은 본인 명의뿐만 아니고 친척들까지도. 그만큼 어찌 보면 그, 그 일가가 거기에 그 터전을 두고 옛날부터 살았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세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원안으로 가면 정동균 전 군수의 땅이 있고, 변경안으로 가면 김건희 여사 집안의 땅이 있고, 이런 겁니다. 근데 말씀드렸죠. 바로 아이씨가 아닌 제이씨티 분기점은 땅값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렇게 따지면 제가 보기에는 왜 이 두, 두 가지 의혹을 쌍둥이라고 하느냐. 이 두 가지 의혹이 하나, 만약에 김건희, 이 변경안으로 갖는 김건희 여사 땅 있는 쪽으로 가서 이게 특혜다라고 하는 게 성립하려면, 그러면 정동균 전 군수 땅 있는 곳으로 가는 그 원안도 특혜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이것도 특혜, 이것도 특혜. 이게 특혜가 아니면 저것도 특혜가 아니다. 그런데 아까 공통점을 말씀드렸듯이 다 아이씨가 아니고 분기점이다. 그럼 땅값에 영향이 없다. 그러면 결국 특혜가 아니다. 이런 얘기가 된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런데 처음부터 그러면 왜 김건희 여사 이 집안 땅만 특혜라고 보는, 이게 바로 왜곡이고 취재 부족이고 취재 잘못이라는 거예요. 누가? 더탐사가. 그러니까 더탐사는 처음부터 김건희 여사 집안 땅에 문제를 제기하기 위해서 한쪽으로 몰아갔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정동균 전 군, 군수의 이 땅 얘기가 나왔는데, 결국 두 가지는 둘 다 특혜가 되려면 될 수 있고, 그런데 둘 다 아니면 또 둘 다 아니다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저의 관점은 이게 다 분기점이기 때문에 특혜가 될 수 없고, 그럼 출발은 김건희 여사 특혜부터 더탐사가 주장을 했는데 그 역시 그러니까 사실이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제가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양평군민의 입장에서 보면 원안은 아이씨가 없습니다. 변경안은 양, 저, 강하 아이씨가 있습니다. 양평군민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변경안을 선택을 하겠죠. 그건 뭐 뻔한 겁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지금 복잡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결국은 김건희 특혜냐 정동균 특혜냐 뭐 이런 부분인데, 그 두 개는 쌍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처음부터 잘못된 특혜 논란이었다. 그걸 가지고 지금 이렇게 편갈라서 싸우고 있는 것이다. 언제 결론이 나느냐? 뭐 원희룡 국토, 국토부 장관이 백지화했으니까. 백지화하면 일단 다 없었던 일이 된 거죠. 지금 와서 이제 또 민주당에서는 원안대로 추진하자 이렇게 나옵니다. 원안대로 추진하자는 얘기는 정동균 특혜를 합리화하자, 또 이런 얘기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그 글쎄 저는 뭐 주민투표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좀 의견을 모아가는 쪽으로. 그리고 정말 특혜는 아이씨 나들목이 특혜다. 이 분기점은 특혜가 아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특혜 의혹, 이거는 다 잘못됐다는 게 저의 견해고, 그럼 왜 이 두 가지를, 두 가지가 여기까지 왔느냐? 그거는 더탐사의 몰아가기식 취재도 아니다. 그냥 몰아가기식 주장, 여기에서 비롯됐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서울경찰청이 이해찬 전 대표가 이 문제를 뭐 전주 무슨 강연에서 처음 제기했다 그래서 수사한다고 하는데, 거길 수사할 게 아니고, 거기는 뭐 물어보면 아마 아, 그 더탐사하고 일부 뭐 친민주당 매체들에 그렇게 보도가 됐길래 그걸 인용했습니다라고 할 테, 할 거고, 어, 그럴 거고, 오히려 처음 몰아가기식 보도를 한 더탐사가 아마 수사를 받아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